마태복음 6장 마태복음 6장 30절로 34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주신 말씀 가운데 오늘은 기도에 관한 부분을 말씀하시는 그런 대목이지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능력이란 단어에 대해서 많은 생각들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능력을 받고 싶어 하고요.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하죠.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진짜 참된 능력이 뭘까 하는 겁니다. 거의 틀린 생각으로 성경의 능력을 오해하는 경우가 있죠. 어떤 불가능한 일들을 해내는 힘, 뭐 방법, 뭐 이런 것이 있으면 저 사람 참 능력 있어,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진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참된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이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있다고 하면 그거야말로 참 능력이죠. 제가 어제 주일에도 그런 예화를 들었습니다마는, 요나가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는 명령을 하지만 요나는 니느웨로 가기를 거절하고 다시스로 도망가는 내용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러면 요나는 다시스로 갔을까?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능력이 요나에게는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요나가 다시스로 가지 않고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증거했다면 그것은 요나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편견이나 그 생각이나 기준들이 그를 붙잡고 있는 것들을 뛰어넘는 능력이 그에게 있기 때문에 가능했을 겁니다. 근데 그 부분이 안 되죠. 나중에도 결국은 마지못해서 갔지만 그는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니느웨 사람들이 전부 다 회개하고 돌아오지요. 그러나 요나는 그걸 놓고 전혀 기뻐하거나 놀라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보면 그 자체가 그 변화되는 자체만 봐도 대단한 능력을 행한 것 같지만 사실은 요나는 요나가 한 게 아니죠. 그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요나는 단지 심부름했을 뿐인데 요나는 사실 그때까지도 그에게는 능력이 있었다고 할 수 없을 만큼 그는 굉장히 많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오래된 기준, 편견 이런 것에 붙잡혀 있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걸 넘어설 힘이 사실은 그에겐 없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능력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능력, 그것이 가장 큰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러잖아요. 31절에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불신자들이 하는 누구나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만약에 해결하면 사람들은 야, 저 사람 능력 있어 그럴 겁니다. 먹는 문제 해결하지, 삶의 문제 해결하지, 경제 여러 가지를 다 해결하고 산다 그러면 능력 있는 사람이다, 실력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거는 불신자들이 힘쓰는 분야고 불신자들 가운데 뛰어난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불신자 중에 능력 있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많은 경제력을 움직이는 사람도 많잖아요. 그러게 보면 그게 만약에 능력이라고 그러면 기독교인 중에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 아마 더 많을지도 몰라요. 그러면 기독교인이야말로 가장 무능한 사람들인 거죠. 과연 그게 맞는가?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기독교인 가운데 뭐 다 가난하냐? 그렇지는 않죠. 가이오 같은 사람도 있고 오바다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자신이 그걸 능력이라고 여기지 않았던 거죠. 사실 오바다가 100명의 선지자를 먹인 그것을 놓고 오바다가 아, 난 능력 있다 이렇게 말하진 않았을 겁니다. 오바다는 그가 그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그 뜻을 이루는 과정이 우리가 보면 능력인 거죠. 그 누구도 그렇게 할 수 없죠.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근데 요나는 돈이 많고 적고가 문제가 아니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그 힘이 있었던 거죠. 우린 그게 정말 그 사람의 능력이다. 다니엘은 왕의 명령이 우상숭배하라는 명령이었잖아요. 그런데 다니엘은 그것을 과감히 거부하지요. 그러면서 그는 먹기를 거부하고 이제 뜻을 정한다. 저는 그게 가장 큰 능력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다니엘이 뭐 사자굴에서 살아나고 뭐 세 친구가 풀무불에서 살아나고 이게 능력이라기보다는 죽으면 죽겠다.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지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들어가겠다. 나는 말씀 따라 살겠다. 이렇게 결단하는 그게 진정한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지요. 그래서 참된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그 힘, 그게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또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 속에 내 삶이 들어가길 원한다면 그 사람은 가장 큰 능력을 가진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참 능력이 하나님의 뜻에 내 인생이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그건 창세기 3장, 6장, 11장이 깊이 내 인생을 사로잡고 있으면 그게 불가능해요. 그렇죠? 이게 사람들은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으로 사는 게 그게 결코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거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건지도 몰라요. 왜냐? 그건 본능이니까. 본능 따라 사는 것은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누군가를 지배하고 빼앗고 막 한다? 어떤 면에서는 그거는 정말 그 가장 하류 인생일 것이다라고 저는 봅니다. 뭐 막 남을 강탈해내고 막 괴롭히고 자기 주머니를 채우고, 이게 사실은 엄밀하게 말하면 그 우리가 그 깡패들 보세요. 그 사람들이 과연 그걸 우리가 볼 때 다 대단한 능력이 있다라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거는 가장 삼류 인생의 삶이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정말 내 인생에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의 역사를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치로 두고 그것을 향해 내가 기도할 수 있다면 그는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도 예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clears throat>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수 있는 자세, 그럴 수 있는 중심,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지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말씀의 그 흐름, 그의 뜻과 그의 의를 놓고 구할 수 있는 힘을 얻는 현장이 어디냐? 바로 저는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예배의 비밀을 놓치면, 예배의 축복을 놓치면 그 누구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만이 우리는 우리의 영적 상태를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둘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예배는 그야말로 저는 가장 중요한 예배의 시간이 곧 기도의 시간이다. 그래서 예배 성공이 결국 우리가 가장 큰 능력을 얻는 시간이다. 그래서 예배를 실패한다는 것은 결국 내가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삶으로 빠질 수 있는 가장 위험한 배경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사실 예배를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처음에는 굉장히 영적일 수 있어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굉장히 육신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그 영적 상태라는 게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떠난 상태로 태어나서 살다가 가는 인생의 그 체질이 돼 있기 때문에 구원을 받고도 끊임없이 우리는 유혹을 받습니다. 그렇죠? 그 유혹은 어떤 면에서 외부에서 준다기보다는 내 안에 있는 각인된 체질이 나를 유혹한다. 이렇게 보는 게 더 정확할 거예요. 그래서 사자처럼 사단은 우리를 자꾸 공격하려고 한다 할 때 저는 그 공격의 그 시간표 또 어떤 공격의 미끼를 주는 건 뭐냐? 결국 내 안에 각인된 체질 따라서 거기에 내가 움직이면 사단은 그때 그 시간을 공격의 타이밍으로 잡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창세기 3장, 6장, 11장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는 끊임없이 나를 유혹한다라는 거죠. 그거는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더 근원으로 들어가면 오래전에 내게 심어놓은 사단의 DNA다. 그죠? 영적 DNA가 있다는 거죠. 이미 아담 이후에 내 안에 모든 인간에겐 그게 심어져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바울이 그래요. 난 날마다 죽노라. 나는 복음을 안 이후로 나는 나 자신과 늘 싸운다. 이 말은 저는 그게 굉장히 그러면 구원은 받은 순간, 아니, 복음을 아는 순간 완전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아니냐? 맞습니다. 하나님 자녀 맞죠. 천국 가죠. 그러나 바울의 고백처럼 이런 게 있잖아요.
그 영혼은 구원을 받지만 육은 실패할 수 있다. 우리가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그 유혹에서 내 자신을 싸워 나를 복종케 하지 않으면, 그죠? 갈라디아 2장 20절이 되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은 구원받을 수 있으나 우리의 삶은 실패할 수 있어요. 그게 문제입니다, 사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잘하던 사람들이 어느 날 그렇다고 구원을 안 받았냐? 안 그렇습니다. 구원 받았죠. 뭐 예수가 그리스도를 믿어주면 구원 받지요. 그러나 삶에서는 속절없이 무너지는 경우가 우리 주변에 진짜 많이 봅니다. 아무리 훌륭한 목사님도요, 아무리 대단한 한 시대에 영향을 주는 분이라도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유혹에 한번 걸려들면 의외로요, 굉장히 부끄럽게 확 무너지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그럼 그 사람은 구원 못 받고 지옥 가냐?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그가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로 믿어졌다면 저는 구원 받았다고 봐요. 그러나 삶은 무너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능력이란 뭐냐? 능력이란 뭐 순간적으로 뭘 해내는 힘, 뭐 어마어마한 불가능을 가능케 하고 막 그것보다 진정한 능력은 나를 지키는 것이다. 나를 지키는 것이다. 그래서 유 목사님도 그러잖아요. 본인도 모르게 그동안 그 억울하게 막 누명 쓰고 이것이 있어서 그런지 어느 날 교회 진다 그럴 때, 부산교회 질 때, 부산교회 그 건축 생각할 때 내가 한번 부산에서 제일 큰 교회, 가장 그 사람들이 시선을 압도할 만한 교회를 지어서 한번 본때를 보여주고 싶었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그런 분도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는데 그때 알았대잖아요. 아, 이게 내가 속는 거구나. 이게 아니다. 그런 순간을 했다. 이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우리도 모르게 우리 안에 깊이 있는 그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유혹은 한순간도 우리를 방심하지 않게 합니다. 우리를 계속 공격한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영적 전쟁을 해가는 귀한 여정 속에 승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의 성공이 곧 인생 성공이다라는 말을 우리는 정말 잊지 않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진정으로 예배 성공의 축복을 누린다면, 그렇다면 바로 그 시간, 그 자리, 그 현장에 필요한 하나님의 뜻을 언약으로 잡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지금 당장 삶이 막막하고 답답하고 또 실패한 사람이라 할지라도요, 진정으로 예배를 성공한다면 그의 기도가 되어질 것이고, 기도가 되어진다면 그의 미래는 달라질 것이다. 오늘 정말로 예배를 성공하고 기도가 되어지는 응답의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오직 참된 능력 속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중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한순간에도 우리를 방심할 수 없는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공격 속에 우리는 놓여 있사오니 날마다 말씀 붙잡고 영적으로 깨어 근신하며 우는 사자처럼 다가올 사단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흐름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고 기도 속에서 승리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